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주님, 너무나 큰 축복 감당히 어려워요. 나는 주님이 좋아요. 나는 주님이 좋아요. 은혜의 큰 강물이 내 몸에 흘러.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너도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아멘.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 예수 생명을 주시고 또 영원히 천국 살 수 있는 영생을 주신 게 가장 큰 축복이야.
아멘.
뭘 축복이야, 어떤 게, 그죠? 이런 축복을 주는데 우리가 이 은혜를 감당할 수가 없어. 근데 사람이 너무 잊어버려, 쉽게. 은혜를 받고서, 이 하나님 큰 축복을 받고서 이 땅에서 육의 것만 가지고 썩어질 것. 베드로전서 1장에 가서 보니까, 베드로 1장입니까? 베드로후서 1장에 가서 보니까 주님이 하나님 나라에 가르쳐준 기업이 있어요. 기업이 있는데 그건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더럽지 않은 기업을 우리에게 준다 그랬어요.
아멘.
이 땅의 거는 아무리 좋아도 귀해도 다 썩잖아. 썩고 쇠하고 더럽히고. 그래서 요한복음 6장에 6장 27절에 그랬죠. 썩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아멘.
어떻게 해야 영생하도록, 썩지 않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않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합니까? 그걸 물어봤거든요. 제자들이. 그러니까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를 믿어드리는 일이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다.
아멘. 아멘.
믿어드리는 게 쉬워요? 예수님 믿는 게? <laughs> 그죠? 나를 완전히 내려놓고, 나를 완전히 육신의 욕망을 벗어놓고, 그죠? 주님이 가르쳐주는 대로 십자가 지고 고난받으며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영혼의 때를 위해서 사는 것이 영생을 위해서 있는 양식이야.
아멘.
진정한 하나님 앞에 감사는 또 다른 감사를 만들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인 되신 정주영 회장님께서 그분이 그런 말씀을 참 많이 했지요. 감사하면 감사는 또 다른 감사를 만들 수 있다. 그러나 원망은 자꾸 가난을 만든다라고 말씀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 그 회사에서 몇 년 동안 생활을 하면서 이 감사라고 하는 것, 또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가난을 만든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젊어서 들었어요. 이 감사는 또 다른 감사를 만들어가는 공장이다. 그래서 우리 날마다 입술만 열면, 눈을 뜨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 감사는 또 다른 감사를 만든다는 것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첫째로 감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제사, 예배라는 거예요. 예배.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감사 제사는 예배다. 어떤 제물보다도 하나님 앞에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드린다는 것이 아마 지구상에 제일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주님 드려야 기뻐하시리라.
나무어 주께 드려서.
넘쳐나도록 축복하시고 사랑하신 주님께 순종하며 주님 것으로 사랑하게 사오니 주님 다시 오시는 날 내 이름도 부르소서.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